안녕하세요, 룬부패입니다. 오늘은 3시즌 1주차 상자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사 같은 경우는 7영웅에다가 그 다음에 18단 쐐기 주차 한 바퀴를 했네요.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과연 장신구도 좋고 무기도 좋고 다 좋다. tier도 좋아. 얘는 tier가 없으니까. 야, 이거 씨발, 뭐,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다리를 먹어서 tier로 바꾸자. 그게 제일 베스트네요. 다리를 먹어. 그리고 tier로 바꿔. 아직 얘는 변환 안 했거든요. 야, 이것밖에 없다. 이것뿐이야. 제일 나을 것 같네요. 업그레이드 좀 시켜주고. 자, 그러면 바로 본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캐 상자깡입니다. 이 친구는 영웅 올킬에다가 2신화, 그 다음에 20단 주차에다가 18단 그게 이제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일단 냉죽으로 돌릴까? 일단 부죽으로 돌리자. 자, 4셋은 다 맞췄거든요. 자, 장신구 제발. 자, 진짜 쓰레기 같은 게임이다 진짜. 쓰레기 같은 게임이야. 특화 높음, 치타 높음 아니네. 뱀 이거 필요 없고요. 아, 손목도 필요 없고요. 손목 어차피 그거라서. 치유 반지도 필요 없고요. 그냥 다리 그걸 맞춰야겠는데? 반지? 아, 반지. 반지? 아, 반지, 반지, 반지? 반지? 치명타? 반지? 반지도 이거 좀 나쁘진 않거든요. 냉죽할 때도 좋고 부족할 때도 좋아서. 반지? 티어.
나중에 가트 반지로 먹어. 희야 먹어. 암여명이네. 그러면 467에서 480으로 바뀌고 463이네요. 아, 뭔가 조금 애매하네요. 그쵸? 아, 뭔가 1렘 신화 무기가 나오거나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여러분도 좋은 거 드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